한국인들의 쌈장을 좋아하는 이유, 그거는 모두가 다 아는 그 맛. 아무래도 보편화가 잘 돼 있으니까. 와사비, 생와사비라고 횟집 아니야, 약간 마트에서 회 포장하면 주는 약간 그런 그런 와사비고요. 먹을게요. 그리고 새우젓. 음, 항정살이 되게, 이거 되게 항정살 그래도 괜찮은 걸로 좀 골라온 건데, 이 항정살은 느끼하고 이 새우젓은 너무 짜요. 그래서 늦짠 늦짠 이런 거 좋아하시면 새우젓도 나쁘진 않다. 와사비보단 괜찮은 거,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래서 바로 이어서 고추장 먹어볼게요. 아, 고추장 확실히 맛있네. 아, 확실히 고추장이 이게 약간 일반 고추장이 아니고 그 태양초에서 이제 파는 고추장 중에 조금 매콤한 그런 고추장으로 준비를 했는데 고추장 맛있네요. 제가 아까 태국 여행에서 여행 갈 때 사온 태국식 수기 소스. 말했지만 약간 칠리 소스랑 쌈장이랑 섞어 놓은 것 같은 느낌? 그러니까 퓨전 약간 한국식 소스? 약간 이렇게 생각이 들 수 있겠고요.